사순절의 서른한 번째 말씀 묵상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사순절 기간에 마주하는 달란트 비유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천국의 백성다운 삶을 말씀하십니다. 천국의 백성들이 모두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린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란트를 맡기신 이유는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주님은 누군가에게 많은 달란트를 맡기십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적은 달란트를 맡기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달란트가 의미하는 액수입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달란트를 현대의 단위로 환전한다면 금 한 달란트의 가격은 노동자의 십오 년 품삯입니다. 최소로 잡아도 오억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섯 달란트는 이십오억이며 두 달란트는 십억, 한 달란트는 오억입니다. 말씀에 나타난 달란트는 한 달란트라 할지라도 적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이미 달란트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분량에 맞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재능과 환경, 그리고 물질 등이 달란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또 하나의 달란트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한 달란트입니다. 그것은 시간입니다. 재능이 있고 좋은 환경과 물질이 많을지라도 공통적으로 주어진 시간이라는 달란트를 잘 사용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우린 자꾸 스스로 가진 달란트가 없다고 말합니다. 가진 달란트가 없어서 주님을 위해 충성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에게 다 다른 달란트를 주셨지만 시간만큼은 공평하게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시간이란 달란트를 주시며 그 시간 속에서 충성된 삶을 요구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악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 곧 세월이라는 달란트를 충성되이 사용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는 바로 충성입니다. 시간 속에서 힘을 다해 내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이 없다고 불평하며 하나님을 향해 충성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맙시다. 우리 모두에겐 적어도 한 달란트 이상이 주어졌습니다. 시간이라는 한 달란트가 주어졌습니다. 이 달란트를 충성되이 사용하여 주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열매를 맺는 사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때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나에게는 왜 달란트가 없냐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달란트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주여, 이 말씀 그대로 지금 내 삶에 이루어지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또 시간들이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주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충성할 수 있게 하시고 이 땅에서 충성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충성되이 주를 섬길 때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고 놀라운 열매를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